안녕하세요. 용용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부천 간만이네요. 신중동역 조사하러 나왔습니다. 조사도 식후경. 날 추우니 간단하게 요기부터 하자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요기하고 출발합시다. 거의 일 년 만에 재방문이네요. 고기담소 근황 파악 좀 해야겠습니다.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삼 번 출구에서 세 걸음. 주차 너무 복잡하니 지하철 적극 이용하세요. 계단 이용하면 바로 나옵니다. 전영상이랑 비교해보니 무한대패 삼겹만 이천 원 상승했고 나머지 가격은 그대로인 듯합니다. 들어가 보자고요. 확 트인 시원하고 깔끔한 공간. 엥? 손님이 없네. 형님 한 분 나가시고 썰렁.
어머니, 요즘 장사 어떠세요?
조금 많이 줄었어요, 지금.
많이 줄었어요?
네, 조금 줄었어요.
유튜버들 많이 갔다 가지 않았어요?
네, 많이 와도 요즘 이번 저기 저거 탄핵 그것 때문에 조금 요즘 조금 영향이 있어요.
네.
연말인데 심하게 얼어붙었네요. 씁쓸합니다. 메뉴판 보자고요. 대패무한 만 오천구백 원, 제육삼밥 무제한 팔천구백 원. 혼밥 제약 없고요. 이용시간은 두 시간 충분. 메뉴 깔끔합니다. 음료 오 종 이천 원. 생맥주 무제한 오천 원. 막걸리는 무료 제공. 소주 맥주 삼천 원. 실화냐? 이런데도 손님이 없다교? 소상공인들 좀 도와주슈. 대패 시키려다가 또랑이도 요즘 똥꼬가 심하게 얼어붙어서 제육 삼밥 시켰습니다. 일 년 전이랑 뭐가 달라졌나 확인해봅시다. 잡곡밥, 가격은 그대로인데 순살 간장찜 딸기 추가됐더라고요. 제육은 뭐 근본 비주얼, 고기 반찬 두 개, 최고! 밑반찬으로는 무생채, 콩나물, 콩자바, 당근 브로콜리, 양배추쌈, 잡채가 있습니다. 국은 미역국, 두릉이 있고요. 고기 담소의 자랑은 요 싱싱 코너죠잉. 상추일, 상추일, 상추삼, 상추사, 알배추, 상추, 고추지, 팽이, 쌈무, 마늘, 깻잎, 숙주, 가래떡, 쌈장, 파채, 매운 고추, 오예, 파김치, 마지막으로 배추김치까지. 진심 최고! 아직 끝이면 섭하죠. 여기는 셀프라면 코너. 근본 신라면, 또랭이 최애 열라면, 삼양까지. 고기 담소의 심정. 지평막걸리와 사이다가 조합된 지평막사까지. 요구요구 달달구리 하면서 술술 넘어갑니다. 혹간이 조심하세요. 생맥주 무한시키신 분은 요서 따라 드시면 되고요. 음료 주류 창고 다양합니다. 이 모든 게 단돈 팔천구백 원. 삼밥집 가면 만원 밑으론 이 가격 구경도 힘듭니다. 알뜰하게 먹을 맨키로 가져왔고요. 남기지 않게 조금씩 자주 가져다 먹자고요. 뉴페이스 찜닭부터 윰윰염, 잡내 없이 깔끔하고 살짝 매코로미한 고추향도 나고 맛돌이네요. 뼈가 없으니 편하게 먹을 수 있겠네요. 근본 제육, 윰윰염, 말해 뭐합니까? 최고!
얼마만에 알코올 주입인지 캐캐캐. 똥고 쪼이느냐고 공짜술만 마시는 또랭이. 지평막사는 거의 음료수 수준으로 달달해서 따로 음료값 걱정도 없습니다. 삼채소가 어찌나 신선하고 깔끔한지 여기 고기 담소는 삼채소 공략이 필수예요. 반찬들이 살짝 빈약해 보일 수 있겠지만 쌈 싸먹기엔 최고의 반찬들이고요. 요것저것 조합해 먹으면 질릴 틈 없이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신중동이 너무 멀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인천의 오리덕담이라는 곳을 이용하시면 돼요. 같은 사장님이 하시는 곳인데 오리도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도 같은 식당을 하시려고 했는데 건물에 오리집이 있어서 제약이 걸렸다고 하셨어요. 거기도 재방문 콜타임 차긴 했죠잉. 너무 맛있고 흠잡을 곳이 없는 곳입니다. 잊지 마시고 많이들 오셔서 자리 채워주세요. 비싸서 그런가? 삼채소 왜 이렇게 잘 들어가냐? 또랭이 젤로 좋아하는 열라면이 있는데 안 먹을 수 없죠잉. 맨날 밖에서 사 먹으니 열라면 먹은 지도 오래됐네요. 예전엔 박스째로 사다 먹었는데 요 녀석이 가격도 저렴한 게 뒤탈도 전혀 없고 맛돌이에요. 싱싱코너에 떡이나 숙주 이용하시며 슈퍼퀄리티로 라면 드실 수 있습니다. 육육면. 해오서 댕겨오느냐고 많이 불었지만 뿔면 뿔수록 소화엔 좋다는 거. 또랭이는 그럼 각 잡고 본격적으로 배 좀 채우겠습니다. 고기 담소 따봉 받아라. 마지막은 또랭이가 개발한 제육찜닭 덮밥. 요거를 그냥 쌈 싸 드셔도 좋고요. 마늘 하나 얹어 먹어도 맛돌입니다. 덮밥 하나를 시켜도 만원인 시대에 이게 무슨 일입니까요? 부천에 이만한 가성비 없으니 많이들 방문해주세요. 마무리도 초호화. 충격적인 건 레알 핫초코가 있다는 사실. 찬바람 불 땐 핫초코가 진리고 근본입니다. 투샷에 커피까지 먹은 건 안 비밀.
수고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계좌이체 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또 올게요.
또랭이 부천 식당들도 검색안 하는 거 아닌데 여기만한 곳이 없더라고요. 많이들 방문해 주시고요. 또랭이는 부천 조사 좀 하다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